독도수산에 한번 가볼까 싶은데요. 독도포차가 이천오백 원이래요. 독도소주가. 들어가 볼까? 그래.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이런 분위기예요. 음, 얼큰이 칼국수랑 그리고 고심, 고심 끝에 오던 산낙지 한 마리가 있어요. 음. 여러분, 저희는 여기 독도소주 세일하길래 독도소주 먹어보려고 왔거든요. 맛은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음, 산낙지 나왔어요.
음, 낙지 잘 골랐다.
맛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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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낙지픽 좋네.
음! 너무 짜.
너 소금 범벅을 먹었잖아.
맛있죠?
음, 맛있다.
음!
이거 전 맛있는데?
진짜? 좀 더 서비스로 줘요.
미니전.
음! 음, 이거 맛있는데?
맛있다, 이거? 음, 맞지?
음. 음.
짜자잔.
먹어봐. 우리 아버지 독도술 좋아하거든.
뭔가? 독하지?
어른들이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다. 독하네.
쎄하네. 참, 참소주 같다.
응. 응, 응.
사장님, 영수증 좀 주세요.
여러분, 칼국수 시, 얼큰이 칼국수 시켰어요.
와, 안에 바지락도 있어.
만 이천 원짜리예요. 어때?
네가 좋아할 것 같은 맛이야.
왜? 짜? 응.
짜고 매운 맛이야. 어때? 네가 좋아하는 맛 맞나?
안 먹어봤는데?
안 먹어봤나? 니 응이라며.
안 먹어봤는데?
니 응이라며. 응 이랬잖아.
먹어볼까?
어, 뭐. 나는 뭐 괜찮은 것 같아.
응, 얼마나 못해서 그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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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국수 맛있다. 그래, 뭐라 해. 진이 안 맵지?
내가 좋아하는 맛은 아닌데. 음, 진짜 맛있다. 어때?
음. 난 배고파서 맛있어.
진짜? 잘 먹어. 더 달라 할까? 전. 겠는데?
네. 어, 맞네. 두 개네. 난 자네 먹을래. 근데 산낙지 따로 파는데? 비싸서?
아닌데 모둠으로 뭔가? 응. 그래?
낙지가 날 공격하고 있어.
응. 먹볼까? 응. 내가 술잔 네. 응. 아, 일주일에 세 명이나 있구나. 누가 어디가 뭐가 좋겠어? 빨리 오늘
바지락 부추전 뽑아줘.
이거 할까?
어. 뭔데? <laughs> 여러분, 이렇게 많은데 육 등 뽑혔습니다. 와, 깨돌이야.
짜증나.
<laughs>
어였어 진짜.
참. 헤.
네, 이거 받았습니다.
<laughs> 삼만 원 고마워. 삼만 원 커플 통장에 입금. 오늘, 오늘 실컷 청소한 거 다 날려 먹었죠? 이벤트 했는데 이거 뽑았어요. 백 원.
입맛 떨어졌다.
오늘 흐름이 안 좋았어. 그래도 오늘 고마워.
왜?
그냥,
도대체 뭐가?
그냥 다 고마워.
뭐가 고마운데?
그냥 다 고마워.
백만 가지 얘기를 얘기해봐.
얼굴 큰 것부터 너무 고마워.
너 이벤트 하라고 맞죠?
소주 한 병 클리어. 여러분, 진이 지금 열심히. 네, 맞아요. 한 병 더가 아니라 원래는 약간 보통이면 한 병 클리어. 벌써 두 병째. 하지만 오늘은 마지막 병.
진이 소원이 있어. <laughs>
<laughs> 다 들어줄게.
어? 저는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자, 이거 약간 진로랑 맛이 참, 참 마참이랑 비슷해요, 맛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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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 진짜요?
참, 맛?
참소주 진로 맛이랑 비슷, 비슷한데. 맞지?
우리 아버지 제일 좋아.
마지막
좀 이따 꼬셔볼게요. 집, 집 가서 꼬셔볼게요.
내가 다 먹어버리겠습니다.
떡라면 끓여달라 하면 돼요.
난 조금만 먹을게. <laughs> 와, 이렇게 미순이 두 병만. 오늘 좀 딸딸해 보인다, 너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아니, 마시기가 진짜 어때요? 왜?
표정이 있어. 약간 아쉬워하는 표정. 딸딸한 표정. 진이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이제 앞으로 술, 술 안 먹는 영상도 한 번쯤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그,
왜냐면 뭐 말해봐, 뭐.
아니다.
아니면 또, 또 열심히 청소해서 어 말해봐.
아, 난 내 생각인데, 내 생각인데.
뭐 하십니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당신? <laughs> 야, 잘 뛰간디. 잘 뛴다잉.
여기가 요리해주고 있어요. 오늘은 수육이랑 닭발이에요. 맛있겠죠? <laughs> 추베르. 여러분, 보글보글 보이시나요? <laughs> 맛있겠다. 여러분, 수육도 대박이죠?
수육 아닌데?
아, 수육이 아니고 닭발. 여기가 수육 사려주고 있어요. 맛있겠죠?
너무
투움바 신라면까지 먹으려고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불, 불금이에요. 이렇게 준비했어요. 맛있겠죠? 아니 뭐
아, 여기, 여기서 해야지, 진아. 여기 중에서.
좀 먹어볼게요.
음.
니 폰 갖고 와봐.
왜?
수육.
음.
음.
라면 별로야? 어, 라면 지금 맛이 이상해졌는데?
여러분, 우기가 만들어준 수육 대박이죠, 진짜. 그리고 닭발. 그리고 여러분, 우기가 만들어준 수육 대박이죠, 진짜. 그리고 닭발. 그리고 투움바 먹어볼게요.
맛있어.
기대한 맛이 아니야.
진짜? 왜지? 응?
왜? 왜?
응?
뭐 맛.
응.
다른 분들?
응.
음.
음.
같은 학교니까 친밀도가 엄청
수육 좀 더 쫀득하네.
진짜?
컸어.
어, 난 그래서 오늘 오빠가 지연이랑 놀 수도 있겠다.
그럼 이거 찍어 먹어야지. 김치 소스.
얘기를 많이 안 해봐서.
어, 이렇게도 생각해.
아, 그냥 얘기 안 해도 진짜 편안한 느낌?
아, 삼겹살 이렇게 맛있네.
나도 그래서.
음.
넌 나 왜 골랐는데?
음. 맛있다.
나는 일단 제주도 와서 어제가 제일 재밌었고
음.
아, 맛있다.
뭔가 편했어, 오빠가.
음. 김치.
나도 어제 진짜 편했던 것 같아. 너무.
술잔 좀 닦아라.
이거?
술잔.
응.
음, 맞죠.
응?
닭발 맛있다. <clears throat>
그게 지금 제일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편안한 게 필요한 것 같아, 지연 씨는.
대구 예쁘다.
편안한.
짠.
관계가 진짜 그런 걸 잘해서.
이게 왜 조금 짜?
왜?
응? 좀 쳐다보고 노폐물이 있다고 생각할 때 괜히.
아, 이거 같이 먹을까?
뭐래?
이걸 그냥 딱 뜨면 돼?
이거 춘장.
이렇게
아, 맛있다. 괜찮은데?
반절 놓고
만두가 있으면 딱인데?
응?
만두.
음. 음.
걷어줘, 걷어줘, 걷어줘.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근데 진짜 뽀송뽀송해진 것 같아.
이거 맛있는데?
그치?
너무 좋은데?
부드럽지, 완전.
어.
아, 너무 웃겨.
내가 지금 닭발 파스타 해줄게.
나도 너랑 이거 할 줄 몰랐어.
저번에 먹은 거.
어, 진짜 뽀송뽀송해졌어. 우와.
네.
그거 알지?
대박.
아,
좋아. 아쉬웠어요.
음.
생각보다 춥다, 근데 갑자기.
진짜 왜 그래?
어?
불닭소스 투하. 불닭볶음면.
어디야, 여기?
아, 한건 났다.
여기 어디지?
잠깐.
맛있어. 불닭 좀 넣었는데.
진짜 예뻐.
음, 맛있다.
너무 예쁘다.
맛있지?
음. 음.
저거 뭐죠? 한라산인가 봐.
진짜?
올라가.
뽀뽀한 거 아니야?
음?
노을. 지연이가 계속 어제부터 바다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보는 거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내려서 바다 보면서 사진도 찍고 노을도 보고
음.
음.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았어.
달콤하게 좀 자네.
음. 배부른데?
아, 횡단 넘어간다 이제.
배불러.
몇 술만 먹어.
약간 이제 한 십 분에.
되네.
아.
근데 이제 누가 누구랑 어떻게 갔을지 이제 보셔야 됩니다.
누가 한 명 지민한테 그렇지 않겠지?
그치 그치.
막날인데.
같이 가는 건 아니겠지 설마?
음.
다 같이. 에?
음. 맛있다.
먹어.
짠.
좀 되게 확실하게 마음을 표현을 해줬었으니까.
짠.
이제 김 씨는 좋다고 하는 사람, 민재 씨는 좋은 사람. 시간이 또 났네, 우리가.
그니까 어떻게 얘기하자마자 이게.
그니까. 되네.
맛있다.
응.
야야?
응?
음.
섞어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음, 그냥 고민 별로 안 하고 정규민 보냈었어요.
야, 먹어.
음. 진짜 맛있다.
큰 사람이기도 한 것 같아. 아, 아.
맞는 말이긴 해.
그런 거 있어.
아, 내가 이거 더 편해.
맞아.
이렇게 찍자. 그거 비슷한데?
여러분, 저희 결혼할 거예요. 그래서 내일 박람회도 가고 영상에 남겨놓을 거예요. 박람회랑 내일 모비아갈라 갔다가 일요일은 뭐지?
설명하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같이 너무 재밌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 선을 넘기 되게 어려운
파라다이스랑 에이더블유 갈 건데
음.
친구였는데 그 마음을 열었다는 게 좀 느껴졌던?
영상에 남겨놓을게요.
아,
현실은? 현실은?
둘. 아, 나 죽겠다. 잘 나오나? 라이트 하면. 자, 해봐봐. 쟤 왜 저러는 걸까요? <laughs> 그만 그만. 우와, 뭔데? 댄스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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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우와 <laughs> 우와 우와 부끄러워라. 우와, 잘한데?
앞으로 가봐. 어. 와, 너무 예쁘다. 명장면이다 진짜. 음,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영화 봐요. 영화 제목 뭐야?
해리가 셀리를 만났을 때.
음, 그거래요. 이가 저 손엄마이자요. 시켰어요. 아침부터 저희 동네 엽떡 새벽 여섯 시부터 문 열어요. 출발! 마라엽떡 시켰어요. 음, 마라엽떡 왔어요. 와우, 처음 시켜봐요. 대박. 대박. 와, 대박. 와.
여러분, 마라엽떡 먹을 거예요.
아이 스킨케어처럼 가볍게.
오늘 저 진짜 바빠요. 결혼 박람회 두 개 가야 되고 노베아갈랑 웨딩도 가야 돼요. 든든하게 먹을게요. 이거래 점심 못 먹는데 니 혼자 먹으리.
어?
나중에 니 혼자 먹어. 나 점심 못 먹는데.
네?
음.
나 물티슈 하나. 나 쿨피스 한 잔 먼저 먹고 먹어.
자, 드디어 환승연애 또 다른 시작 이제 마지막 화입니다. 우리가 기존의 환승연애 시리즈는 이십 회? 그죠? 이 정도부터 했죠. 근데 팔 회니까 인간적으로 너무 짧아요.
이십 회야?
예상을 했는데 너무 짧아. 사실 첫 회 때는 진짜 좀 근데 뭔가 우정 같다가 썸 같다가 막 감정이 계속 변화되니까 이게
선착순 대화 이후로 좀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재밌어.
예고에 최종 이렇게 선택하는 게 나.
근데 어, 살짝 어긋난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어, 어, 마지막 대화. 음, 자, 그리고 오늘 드디어 다 알게 되겠네요. 일 대일 여행 후에 야, 이제 마음의 변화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 무조건 있죠, 무조건.
네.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한번 보시죠. 분명 생기거든요.
너무 궁금해.
저기 보던 거야? 응? 일 대일 데이트 끝이야? 후야?
어, 어, 맞다.
왔어?
음.
기분이 좋았어요. 희연이도 나랑 친해지고 싶었구나.
누구 있을 줄 알았어?
난 근데 오빠가 있을 것 같았어.
오래 기다렸어?
아니, 나도 온 지 얼마 안 됐어. 어, 관우 오빠여서 다행이다. 강아지랑 같이 그려줘요, 주자. 오늘 입자, 밤에.
아, 그럼 진짜 진짜 잘 그려야겠다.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쳐다본 게 처음이라 처음에는 조금 떨렸어요. 맞아요.
웨딩드레스.
제일 많이 시간을 보낸 분이 민재 오빠여가지고 내심 좀 의지하게 되고. 사 일차 중에 그러면은 제일 기분 좋았던 순간은 있어?
저는 지금이에요.
아, 지금이야? 뭔가 편했어.
음.
생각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했어요. 너무 좋아! 빨리! 추워!
근데 예쁘다.
귀엽지?
아, 모델이야? 옷이 명품 같아, 누나가 입으니까.
그렇게 계속 그 사람 생각하게 되죠. 아, 무조건 생각하죠. 무조건 그렇게 될 것 같아.
아, 큰일 났다.
왜?
우와, 이 탑 되게 좋다.
여기 안
진짜 없네.
아, 좋아요. 어, 수고했어.
제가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러니까 희연이 운전 못하는 거야.
허리 나요?
응. 의 같다.
여기 시큼한데.
고마워, 빨리 들어가자. 너무 추워. 지발이 어디 있을까?
덩치 큰 댕댕이.
응.
사람 없지?
응.
뭐 했어요? 어? 뭐 했어요? 그게 뭐야?
와, 티셔츠 만들었어? 네, 그리고 왔어요.
그린 거야?
네, 직접 그려서 여기다가.
아, 붙인 거야?
네, 그리고 밥 먹고 왔어요. 어, 그리고 오늘 약간 진짜 그거 같다. 지금 커플 같다. 잘 어울린다, 진짜 까만색. 어, 좋은데요? 오셨어요?
잘 갔다 왔어?
아, 우리도 방금 들어왔어. 뭐 하셨어요? 어? 뭐, 뭐 했어요?
우리 엄청난
안 돼요? 이거 옷 잘 나오게 해서 우리 옷 만들고 왔거든. 아, 티셔츠 자랑을 계속하네.
저걸 또
어? 형 말 실수하신 것 같은데? 아무 생각도 없었어 나. <laughs> 진짜 아니 아 입은 거 이뻐가지고 나 그냥 얘기한 거였는데.
맛있어?
어?
이게 투움바 소스 넣으면 별로겠지?
좀 좋은데?
서울.
라면.
우리 우윤이 사업도 좋았는데.
음.
야, 우리는 사진 진짜 예쁘게 나왔어.
그러면 넣어야 될 거지. 싸다.
이거
응?
왜 슬퍼해? 이렇게 그냥 있는 게 낫다. 이게 낫. 어, 아, 이렇게 할까? 어, 귀여워 이렇게. 안 이상해? 응. 크리스마스 같아.
나 이런 계열인 줄 알았어. 아, 어, 괜찮은데? 넌 닮았다 근데. 뒤에 강아지 그려줬어요. 다리. 잘 그렸다. 예쁘다. 저한테 두부라는 별명을 지어줬잖아요. 저는 뭔가 음식으로 별명을 지어주고 싶은데 계속 보다 보니까 얼굴형이 너무 도토리 같은 거예요.
어, 닮았어.
내려갈게.
위로 바로 가게?
뭐하니 뭐하니?
야, 내가 기가 막힌 거 지금 생각해냈어. 게임. 뭔데요?
네.
어. 절대 그렇게 안 할, 안 못하니까 나도.
와,
어디까지 가능해?
어. 공공장소? 어. 지금 여자친구가 여기 있어. 어.
어디까지?
보고 있어. 어. 홈까지?
음.
홈까지?
아니, 그, 그게 홈도 안 돼?
나
어,
그건 뭐야?
애기만 자지. 그만.
나 지금 충분했을 때 지금 손도 안 잡잖아.
다른 말이지.
그랬나?
네, 이거
효과도 없잖아.
아, 이거 해줘. 이거 하자. 이거 하자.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가장 잘생겼다고? 어.
강세.
저, 저 질문은 직접적인 것 같은데? 김인 씨, 김인 씨였잖아. 지현 씨는. 가장 잘생겼다고? 어. 아닌데?
말투를 말투가.
인생이 아니야. <laughs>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여기다. 어, 여기 사는 게 어, 약간 애기 냄새 난다. 완전 애기인데 약간 머스크. 음, 없어 진짜 빠르다. 안 끈적거려.
맛있다.
아, 좀 쉬어야 돼. 나온 거야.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뭔가 달달한 그런 느낌인지 아닌지 판단이 잘 안 되는? 막 무슨 뭐 연애에 관련된 얘기도 하고. 근데 그게 다 이 정도로 하는지 모르니까 아. 비교가 안 돼요. 없었구나. 우리는 그래서 대화를 좀 했는데 근데 그냥 나는 이 짧은 시간에 설렘을 느끼는 것 자체가 그게 본 적이 없거든. 근데 오빠는 그거를 느끼는 사람 같아. 그래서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나랑 너무 다른 사람이라 내가 그 텐션을 아직 못 따라가는 느낌? 음... 근데 이 정도로 많이 편해졌는데 그러니까 왜냐면 오빠가 자기 얘기를 많이 말하는데 오빠는 생각하고 말할 것 같아.
설마서 말하자 했지?
필터를 좀 한 세네 개.
말 성경 먹어봐.
웃기다 진짜.
야, 만두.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이 샀는데?
이거 좀
이게 세다 그런 거예요 지금? 오. 괜찮은데? 네, 네. 네, 내, 내 건, 내 건 통역 좀 많이. 기현이 거 봐준다. 마셔볼래요? 색깔 비슷하다.
왜? 왜?
어.
제가 건.
야이씨.
향수 아니야?
향수 뿌려요? 레몬 트리!
냄새 체크를 한다고?
냄새 체크!
아, 약간 좀 스몰 토크 하려고 그러나 보구나. 달라. 노란색 모자 없는데.
어, 이거 잘 어울리는데 약간
진짜 좋아한다.
어울려?
어, 이거 진짜 잘 어울려. 제대로 써봐. 머리 망가지나? 나 모자 잘 안 어울려.
근데
훨씬 낫지 않아요? 저보다?
어, 이쪽이 더 잘 어울리는데?
어, 귀여워. 좀 잘 어울려.
거울 보고 거울.
얼굴 진짜 작아 보여.
어, 이거 귀여운데?
어, 괜찮다니까?
나 짱 없다.
그 막 둘러보다가 마음에 드는 모자가 있었는데 휘연이가 이제 화장실 간 사이 그걸 또 샀습니다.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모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리액션 좋고 잘했어요. 저도 되게 뿌듯했어요, 주면서. 누나 오늘 또 운전해주고 이런 거 너무 고마워가지고.
고마워, 호박 세트 모자.
아, 잘 어울려, 근데 진짜. 완전 누나 거 있어.
야, 아, 좀 크다. 대박.
아니, 얼굴 얼마나 작은 거야.
예뻐?
어, 잘 어울려. 아, 진짜 잘 어울렸어, 아까.
엄청 핏이 예뻐.
잘 어울려. 색깔도 잘 맞고.
어머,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휘연 씨?
그러니까.
음, 잘 먹었어.
아니, 우리 누굴 본 거예요? 제가 일 년밖에 안 지나지 않았어요?
학교 졸업하더니 왜 다른 사람이 됐어? 향수도 뿌릴 줄 알고.
뿌듯하네.
나왔어요?
이가 샀어요.
꽃빵 사왔는데 아, 보세요. 와.